씨비에스 뉴스는 씨비에스 홈페이지 씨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부산 소식입니다. 대출이 어려운 사회초년생과 무직자의 직장 정보 등을 위조해 제이금융권 대출을 중개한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들 일당이 수수료 명목으로 가로챈 범죄 수익금은 구억 원 상당으로 피해자는 육백 명이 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김혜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컴퓨터 여러 대가 놓인 한 사무실에서 상담 직원들이 대출 정보를 안내하느라 분주합니다. 평범한 직장처럼 보이는 이곳은 알고 보니 삼십 대 남성 A씨 일당이 꾸린 불법 대출 중개 조직의 사무실이었습니다. A씨 일당은 사회초년생이나 무직자를 대상으로 수수료만 내면 이자율이 높은 사금융 대신 일반 금융권 이자로 돈을 빌려주겠다고 권유했습니다. 대출 신청 서류에는 식당이나 편의점처럼 사업자 등록번호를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곳을 허위로 기재했습니다. 직장 연락처는 조직원 전화번호를 등록한 뒤 금융기관에서 확인 전화가 오면 재직 중인 회사가 맞다고 속인 뒤 대출금을 타냈습니다. 제이금융권의 일부 대출 상품 심사 과정이 부실하게 이뤄진다는 점을 노린 겁니다. A씨 일당은 이런 수법으로 삼십억 원을 대출받은 뒤 이 가운데 무려 구억 원을 수수료 명목으로 챙겼습니다. 조사 결과 이들은 수십 개의 제이금융권에 직접 대출 상담을 받으며 재직 증명 방식을 확인하는 등 미리 범행을 계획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 관계자입니다.
금융권에서 심사를 하기 위해서 연락이 오면 자기가 사업주인 양 금융기관을 속인 것입니다. 대출 심사가 형식적이고 허술한 부분에 대해서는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건의했습니다.
부산경찰청 형사기동대는 대부업법 위반 등 혐의로 서른세 명을 붙잡아 A씨 등 두 명을 구속했습니다. 이 밖에 고리대부업 등 불법 대출업자에 대한 특별 단속을 벌여 쉰일곱 명을 붙잡고 네 명을 구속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혜민입니다.
송기인 신부 등 부산 지역 원로와 시민 이백십사 명은 오늘 오후 기자회견을 통해 윤석열 대통령 하야를 촉구하는 시국 선언문을 발표했습니다. 이들은 명태균 녹취록 공개를 시작으로 윤 대통령 내외의 선거 개입 국정농단이 기정사실화됐다고 지적하면서 범죄행위가 더 드러나기 전에 응당한 죗값을 치르고 물러나라고 촉구했습니다. 진보당 부산시당도 오늘 윤 대통령이 담화를 통해 국민 뜻을 정면으로 거부했다며 촛불투쟁을 예고했고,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은 오는 십일일부터 국정농단 규탄과 특검을 촉구하는 천만인 서명운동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부산대학교 총학생회장이 학생회원에서 제명되며 회장직을 박탈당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부산대 중앙운영위원회는 최근 징계위원회를 열고 자신을 비판하는 대자보를 내건 재학생을 모욕 혐의로 고소하는 등 논란을 일으킨 총학생회장 A씨에 대해 최고 수준 징계인 회원 제명을 가결했습니다. 학생 자치활동 참여 권한이 사라진 학생회장은 해임 절차 없이 총학생회장직을 박탈당하게 됐습니다. 총선을 앞두고 특정 후보를 지지해달라며 주민 밥값을 계산하는 등 기부행위를 한 어촌계장과 주민에게 검찰이 징역형을 구형했습니다. 검찰은 오늘 부산지법 서부지원 심리로 열린 부산 모 어촌계장 A씨와 주민 B씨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결심 공판에서 두 사람에게 각각 징역 일 년을 선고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삼월 강서구의 한 식당에서 특정 국회의원 후보를 지지해달라며 백육십만 원 상당의 기부행위를 한 혐의를 받고 있지만 두 사람은 의도가 변질됐고 위법행위인지 몰랐다고 주장하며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부산 지역 시내버스 운전자들이 장시간 근무와 교통체증 등으로 인한 높은 스트레스와 근골격계 질환을 호소하며 산업재해 인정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공공운수노조 민주버스본부 부산 경남지부는 오늘 오전 동구 근로복지공단 부산질병판정위원회 앞에서 지난 칠월부터 구월까지 부산 지역 시내버스 운전자 오백칠십칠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근골격계 질환 실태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노조는 응답자 가운데 구십오 퍼센트가 한 부위 이상의 근골격계 질환 증상이 있지만 대부분 스스로 치료 비용을 부담했다며 부산시 등 관계기관의 노동시간 단축과 폭넓은 산업재해 인정 기준 마련 등을 요구했습니다. 새벽 부산의 한 도로에서 만취 상태로 차량을 몰던 이십 대 남성이 중앙분리대를 들이받는 사고가 발생한 가운데 다행히 인명피해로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오늘 새벽 다섯 시 이십 분쯤 남구의 한 편도 삼 차로 도로에서 이십 대 남성 A씨가 몰던 승용차가 중앙분리대를 들이받고 뒤집혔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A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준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부산시와 부산관광공사는 오는 십일일 옛 부산시장 관사인 도모헌에서 소소한 미식소풍 테이스티 다이닝 행사를 개최합니다. 행사는 미쉐린 가이드 부산에 선정된 레스토랑과 최근 주목받는 지역 레스토랑 셰프들의 특별한 메뉴를 시민들에게 제공하고 셰프들의 토크로 즐거움을 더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부산시와 경남도는 내일 오후 경남도청 대회의실에서 부산 경남 행정통합 공론화위원회 출범식을 개최합니다. 전호환 동명대 총장과 권순기 전 경상대 총장이 공동위원장을 맡은 위원회는 부산과 경남에서 추천한 위원 서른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위원회는 앞으로 행정통합 기본 구상안을 마련한 뒤 행정통합 홍보와 토론회를 거쳐 찬반 여론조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한국해양수산개발원 케이엠아이는 내일 중국 상하이 중미신탁금융빌딩에서 상하이 국제해운연구중심 에스아이에스와와 함께 제십오 회 KMI 에스아이에스아이 국제해운포럼을 개최합니다. KMI 에스아이에스아이 국제해운포럼은 이천구 년부터 시작돼 올해로 십오 회를 맞이하는 행사로 한중 양국의 해운, 항만, 물류 분야 관계자들이 주요 이슈를 논의하는 중요한 플랫폼입니다. 이번 포럼은 글로벌 해운 물류의 저탄소와 디지털 전환 전망을 주제로 진행되며 한중 해운업계와 물류기업, 공공기관 등에서 약 이백 명의 전문가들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날씨입니다. 부산은 당분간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습니다. 내일은 대체로 흐리고 오후부턴 구름 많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 기온은 이십 도, 최저 기온은 십이 도로 예상됩니다. 부산의 지금 기온은 십칠 점 이 도, 습도는 육십이 퍼센트입니다. 부산 씨비에스 저녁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엔지니어 강일구, 기자 정민기, 아나운서 국재일이었습니다.
씨비에스.